야. 자, 이제 태백산 올라가겠습니다.
이야.
뭐 예상대로 바람이 조금 불고 있습니다. 아, 근데 생각보다 늦게 올라간 사람 많네.
어.
춥, 춥긴 하지.
어.
이 정도면은 얼굴, 얼굴이 보호되기 때문에 괜찮아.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올라가야 돼.
왜?
아니.
빨리 올라가 힘들어. 야, 웬 까마귀 이래 보니.
그러니까, 해가 왜 이렇게. 사람이 하는 것 같아.
<laughs>
그냥 이거. 몇 분이야?
지금 이십삼 분 올라온 지 오 분 됐다.
아, 이거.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이십삼 분부터 카운트해야 돼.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십팔 분부터 하자.
아까 십팔 분 했나? 십이 분.
십팔 분이었네.
아, 십오 분 하자, 십오 분.
그래. 에휴. 뭐야. 들어가. 아, 옆으로 가.
여기가 바로 설국.
와.
설국이 근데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이거는 눈, 스노우. 던져봐. 으아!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정신 차리세요. 다 와갑니다.
무슨 소리야. 지금 온 거야. 이 점 오 배를 가.
다들 내려오고 있는데 우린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세 배구나,
음. 우리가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는 오후 세 시에 눈 오는 걸 보기 위해서 지금 올라온 겁니다. 절대 우리는 게으른 게 아닙니다. 와, 이 나무가 왜 쪽쪽 뻗어가냐. 야, 멋진데. 아. 오.
지나가야지. 도발해봐. 얼굴을 맞춰야지. 으아! 이게 뭔 소린가요?
아니, 진짜 못 가겠는데.
뭐, 뭐 다 왔어 이제. 자, 온 세상이 하얗지는 않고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와, 눈이 이만큼 쌓였습니다. 바로 이게 바로 효과죠.
어? 이게 뭐야?
이게 바로 리얼입니다. 생 리얼. 이거는 뭔가요? 여기가 텐트촌인가요? 그냥 먹으면 되지.
정상까지 갈 수 있을까?
갈 수 있지. 사람이 너무 많다. 와. 아, 여기는 뭔가요? 북극인가요? 어, 나무 저, 나무가 왜 흔들려? <laughs> 어.
만반의 준비를 해야 돼. 아, 일단.
뭔가요? 오!
이야. 아, 우리 여기 갈 거야?
유일사, 유일사는 가야지.
그래.
어,
영 점 일 킬로미터.
어, 어.
아빠 여기 일단 가자. 오. 아빠 잘 나와.
안 나올걸?
잘 나왔어. 아까 많았는데 지금은 없어. 아니, 저기 있네.
달려.
어. 아, 빵, 빵 깨인다. 올라가자. 빵 끼고.
준성아, 정말 계단만 아니야.
지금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 바람이 미쳤습니다. 칼바람, 총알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뭐야? 아무것도 안 보이고 바람만 불고, 아, 눈에서는 눈물이 떨어, 떨어지고, 아, 여기 같아. 아, 일로. 여러분, 지금 눈보라가 <laughs> 저기가 여기는 어디 어디고? 야, 아니 태어나서 눈보라 본 적 있나?
어?
아, 야, 눈 온다 이제 이거.
음.
아.
어. 아. 이 자기 이 시운이 자기 성질을 못 이기고 이제 뭐 집어 뜯습니다. 오늘 할게. 어휴, 뭐야 이게? 이제 눈 오는 거, 이제 눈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눈 오네 이거.
어.
에이, 뭐야 이게? 눈이 오있어. 이게 보이냐 이게? 어휴.
아이!
맛이 어떤가요?
Good. So good. Very good.
뭐야 이거? 눈 봐라. 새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우리가 먹다 남은 거를 주워 먹고 있습니다. 음식물을 버려도 괜찮습니다. 자들이 다 먹어치울 겁니다.
우리가 그런 거 아니다.
어.
아, 이거 아무것도 안 줘.
어?
라면도 안 줘.
어. 뭐야 이게? 니 너무 스포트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다 주먹이야 주먹. 옆으로 이거 봐라. 바람, 바람 때문에 나무가 이리 됐다 야.
그렇네. 여기 봐봐.
저거.
하얗.
어. 이게 뭐 포인트야 구나. 포인트. 우리는 여기에 왜 오는 것, 왜 오는 것일까요?
어, 이거다. 이거, 이거다, 이거, 이거.
와.
야, 이거.
이야.
<laughs> 야, 이거야. 아! 이슈. 이게 아닌데.
아니야.
맞네, 맞네. 아, 조금만 더 하면 되네. 야, 조금만 더 하면 돼, 진짜.
영 점 삼 킬로미터.
어. 이건 뭐야? 야, 경치가 멋집니다. 한 개도 안 보입니다. 한참 안 보여.
아빠 이거 아빠 가방에 넣자.
그래, 가방 넣어라.
어디 넣어?
아무거나, 아무, 아무 때나 넣어라. 제일 큰데.
색도 같이.
어. 출발. 아빠 먼저 할게. 아무것도 안 보여. 뭐가 보입니까? 뭐가 보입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 눈밖에 안 보여. 안개랑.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아, 귀여워. 그래서 찍어보자, 그렇지. 아, 천진한. 이게.
사람이 있어서 좋은 거 같아.
그래. 사진 찍어줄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아무도 없다, 이제.
어. 이제 내려오는 사람밖에 없는.
어.
위로 올라가는 사람도 있어.
지금 올라오는 사람은 이제 거의 없을 거야.
어.
제정신이 아니면 진짜.
우리가 거의 막타가
어.
안 놓쳤어, 막타를.
이거 뒤에 왔나? 좀 뒤.
나 아빠 걷는 거 찍어줄게.
어. 잠깐만. 아유, 아무것도 안 보이네. <laughs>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됐다, 가자. 오, 야, 니 눈 봐라, 여기.
이야.
환장하겠다.
이야.
눈이야!
<laughs> 오.
와, 진짜 죽인다, 여기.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여기 아니잖아. 아니, 아니, 저긴 줄 알았어.
멈춰라. 어, 그래. 여기 당겨라. 어.
이제야 좀 정상이네.
미쳤다.
내 카메라 찍는 이게 이제야 좀 정상이다.
어, 야, 근데 멋지다, 근데. <laughs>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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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 이상한, 이상한 짓 하지 마라, 저!
아.
아. 오케이. 드디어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얼마나 쫑알쫑알 대는지. 아. 자,
사람들이 많아야 길이 어딘지 잘 아는데.
여기는 그런 걱정을 하지 마라. 아, 아이고. 밑에 보고.
뭐야, 이거?
왜?
이게 눈 온다.
어. 지금 눈이 싸대기를 때리고 아픕니다. 눈 싸대기, 눈 싸대기 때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우리는 여기 왜 올라왔을까요?
엥, 여기가 아까 거기 아니야?
없이 올라온 사람들.
에헤이, 콜드.
자, 엄마가 영상 통화 해보자.
난다.
이거 기억난다고?
사실 안 나.
<laughs> 아이고. 오케이, 천천히.
Wait, wait.
아, 여기는 히말라야, 히말라야 정상입니다, 여러분들. 아,
아, 눈 싸대.
여러분, 눈은 위에서 밑으로 내린 게 아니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겁니다. 이 보십시오. 이게 원래 눈이 이렇습니다. <laughs> 눈 뭐야 이게? <laughs> 눈이 왜 옆으로 가? 그래, 지키지 바로.
그렇네.
<laughs> 눈이 왜 눈이
야, 심각하다.
눈이 옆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싸다구를 때리고 있습니다. <laughs> 눈 싸다구, 눈 싸다구. 그럼 안경이 봐라. 안경에 눈 있나? 안경에 눈 있나?
어, 그렇네.
빨리 내려가자. 눈사람 되기 전에.
그러니까 눈사람들이면 빨리 가야 돼. 다리가 후들거려.
아, 아, 이거.
기분이 안 좋아.
근데 푹신, 푹신푹신하니까 좋다, 야.
이 뿌리가 아파.
진짜. 나판 좋은데. 여러분, 눈은 위에서 밑으로 내린 게 아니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겁니다. 이 보십시오. 이게 원래 눈이 이렇습니다. 지금 정상에 갔다가 하산하는 길에 쉼터에 들러서 참깨라면 먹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등산 왔습니다. 아,
왜 이렇게 와?
지금 새가 지금 음식 찌꺼기들을 먹고 있습니다.
어. 깨깨.
물 따라줘.
그 마, 어, 그 많던 사람들이 다 어디 갔노?
응, 그러니까.
아, 아니, 아빠 찍어라. 잘 찍? 아니, 줌 하지 마라, 부담스러워. 하지만, 오빠 본다. 이거 찍으라고, 이게 중요하다고, 이사.
여기야. 뜨거워? 열기 있어?
어, 있어.
어, I'm happy.
왜냐면 커피 마, 먹어야 될 거야, 난간할 때. 아, 됐어. 아까 전에 사람이 바글바글 했는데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어.
숟가락 모르고 지금 뜯어버렸어.
새들이 지금 정신없이 먹고 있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I'm 매우 기쁜.
아, 왜 행복합니까?
음, 맛있는 걸 먹기 때문에.
아, 아.
뜨거운 물이야?
그래, 뜨거운 물이지.
오, 맞네. 뜨겁네.
응. 지금 침이 꼴깍꼴깍 넘어간다, 야. <laughs>
그러니까. 사, 삼, 이, 일. 오케이, 먹어야지.
아. 한 젓가락 해봐라. 어.
음, 음.
넘치고. 삼각김밥에 참깨라면.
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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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먹자.
음.
오, 오.
오! 발로 차. 저 밑에 거도. 저 밑에 거 발로, 발로 차.
아,
또 눈이 옆으로, 옆에서 옆으로 가고 있습니다. 난리 났나? <laughs>
노상방뇨. 이게 더 나아.
어,
안에, 안에 상황 좀 봐봐.
어, 보기 싫어.
난리 났어, 그냥.
<laughs>
맨 밑에 좀 다 봐봐.
음.
얼마 안 남았.
와, 대박이다, 진짜, 이게.
에헤이, 눈살이.
와. 아, 얘 직통인데, 오우. 어우. 저, 저걸로 나, 이제. 눈 싸대기를 맞고 가겠습니다.
여기가 깨, 깨끗한 이유를 알겠어.
<laughs>
저기가 그냥 난리야.
우와, 대박이다, 진짜, 이거.
와, 도로가 보여.
와. 어, 보이나, 이제? 어, 보인다, 이제 다 왔다, 이제.
이야.
후후!
오호호. 오호호.
후후! 나는 행복합니다. <laughs>
나,
와, 또 눈, 눈이 또 옆에서 옆으로 불. 야, 눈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런,
<laughs> 뭐 이런 눈이 다 있나? 바람도 많이 안 부는데.
바람이 많이 보니까
어. Oh my. <laughs> 아, 대박이다. 와. 와, 여기 진짜, 어, 눈 봐라, 이거 봐라. 어우. 다 왔습니다.
여기 와도 이 구름이 안 보여. 해랑.
어. 아까 다 보였었는데.
그러니까.
야, 이거 뭐, 맞지, 여기?
그러니까 여기 맞아? 아닌 것 같아.
아. 완전, 어.
아, 여기 맞아, 여기 맞아. 그 매점이 다 있어.
어. 자, 다 와갑니다.
이거, 아유,
아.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니 찍어야 돼. 야, 저기 내려온다. 니 찍어야 돼.
나는 행복합니다.
<laughs> 후후!
예.
후후!
아이고.
아까 전에는 맑았는데 지금 다 눈이야. 어.
그러니까.
자, 다 왔습니다.
이야. 화장실 가야지.
아, 잘 가세요. 안녕, 잘 가세요. 잘 가세요. <laughs> 잘 가세요.
아까 차 진짜 많았는데.
그래. 차가 이 모양이 됐습니다. <laughs> <coughs> 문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라고, 문. <coughs> 아.